네, 한 달 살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캠핑을 가거나 이럴 때 좀 이렇게 분위기를 아무래도 잡고 싶을 때가 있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분위기를 잡는 게 술과 커피, 그러니까 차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커피 종류에 대해서 약간 이제 말씀을 들고 다니는 제품이 있는데, 자, 요겁니다. 상표는 제가 관계로 아무도 하고, 커피 가는 게 있어야겠죠? 네, 이렇게 커피 갈아서 빼서 넣고 캠핑해서 집어넣고 돌려서 커피 내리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폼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런 조그만 유리잔이 있다고 한다면 더 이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하는 게 이제 들고 다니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커피를, 알커피입니다. 알커피를 들고 다니고, 이거는 휴대용 그라인더입니다. 커피 넣고 갈아서 내려서 이렇게 드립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드리퍼가 어디로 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드리퍼가 없는 경우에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그냥 짜세요. 과감하게. 조금씩 자르세요. 되는 대로, 되는 대로. 이렇게 접으시고, 접으시고, 접으시고. 아주 간단해요. 자, 그러면 이제 컵에 이렇게 올려놓고, 이게 지금 접은 이유가 얘보다 컵이 큰 경우에 거치라고 하는데, 얘는 우연치 않게 어떻게 보니까 다 걸리네요. 그 다음에 이런 제품, 이런 건 뭐 어디든지 파니까 넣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갈아서 뭐 2, 3일에 한 번씩 갈아서 먹는 건데, 여기다가 넣고, 제가 들고 다니는 물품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좀 크니까, 자, 드립이 이렇게 커피 드립이 있고, 요거는 또 잘라서 필통을 쓰셔도 되고, 뭐 수세미 같은 거 집어넣고 여기 구멍 뚫어서 수세미통으로 합쳐도 됩니다. 이거 다양하게 쓰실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이제 또 하나, 여기 나온 김에, 여기 이제 차 같은 거를 울고서 이제 오랫동안 드실 때 뜨거운 물을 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하나 필요하고요. 여기에 이제 불 붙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오랫동안 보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뜨거운 물을 미리 준비한 거니까 다치지만, 아, 이게 뭐야, 머신이죠? 네. 가스, 네, 가스 연결용 돌, 그 다음에 네, 연결해서 미니 정도 끓여서 물을 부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기왕이면 이런 컵이 없으면 우리가 보통 밖에서는 이런 종이컵에다도 먹죠. 자, 종이컵에다 두고 내려보고 이렇게 해서 먹이게 하죠. 하지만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된 커피잔, 네, 이렇게 스테인레스인데 우리는 보통 나이 먹은 사람은 스테인이라고 합니다. 스테인 이렇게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또 분위기 좀 잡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커피를 하는데, 사실 이런 걸 다 하나씩 넣고 다니려면은 이 세트로 파는 게 있습니다. 근데 비쌉니다. 자, 이런 병은 땡땡 가면은 뭐 1,000원, 1,500원, 뭐 그 정도 가격이면 삽니다. 이런 걸 한 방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역시 다땡땡 가면 살 수 있는 김치통, 그죠? 뭐 2,000원, 3,000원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집어넣으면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뚜껑 닫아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고, 이거 잠깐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또한 이제 그 물을 마시면 음악이 빠질 수 없겠죠. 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이거는 이제 CD, 라디오, 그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이거 다 이거는 연결돼서 이렇게 USB랑 해서 들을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준비가 안 돼 있거나 특히 야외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쓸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제 들고 다닐 텐데 그것도 없다. 근데 술은 맛있겠다. 그러면 술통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이거 흔히 이제 페트병이죠. 페트병에 밑에 자르고 중앙에 핸드폰이 들어갈 공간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음악을 한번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방송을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네, 좀 짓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자, 비교해 보시죠. 자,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자, 소리가 좀 다르게 들리죠? 네, 조금. 네, 이렇게 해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술을 이제 많이 마시게 되죠. 술에 대한 제품인데, 자, 이런 거, 그죠? 막걸리 드실 때 이런 거 하나씩은 있어야 또, 막걸리는 이런 데다 먹어야 또 맛이죠. 네. 막걸리 담아보시고, 다음은 제가 이제 이번에 구입을 한 맥주통인데, 요거는 이제 가운데다가 얼음을 붓고, 위 옆에다가 맥주를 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 드시면 되는데, 맥주를 다 드실 때까지, 페트병 같은 경우에는 좀 식죠? 근데 이 안에 얼음이 있기 때문에 얼음과 섞이지 않으면서 시원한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품절 보시면서, 예, 여기다가 뭐 소주, 맥주 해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이제 휴대에서 쓰는 휴대용 등이죠. 불 다 꺼놓고 밥 먹는 여기 반찬인 데만 켜놓는 맛이 난 그런 정도. 그리고 여기 이제 또 하나 폼 잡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이거 많이 아시죠? 네, 이런 거. 이것도 다 땡땡에 가면 다 팝니다. 이렇게 딱 집어넣고 이제 폼 잡는 용도가 되겠죠. 자, 다니다 보면은 이제 밤이니까 이제 야외에서 한번 있다 보면 어둡습니다. 그때 쓸 수 있는 게 이제 바로 이게, 네, 자, 보이시죠? 네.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등, 바로 헤드랜턴 되겠습니다. 헤드에 이렇게 쓰고 다니면서 이제 뭐 찾거나 뭐 그런 거 할 때 할 수 있는 헤드랜턴 하나 있으면 또 도움이 되겠죠. 자, 또 이제 여행 다니다 보면 좋은 view가 있는데 이럴 때 아쉽지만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있죠. 네. 돈 안 내고 할 수 있는 제품. 네. 하나 이런 거 저기 인터넷 찾아보면 이렇게 큰 돈 안 들이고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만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아주 분위기 잡는 최고죠. 근데 가장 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분위기 잡다 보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온갖 약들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가정 상비약을 이렇게 통해놓고 차에 놓고 다니다가 상황이 딱 꺼내서 응급처치 정도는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또 준비하시고, 참고로 이 정도 하나 또 있으면 좋은 게 이런 거죠. 네, 이런 세트도 하나 준비해서 다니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폼 잡고 뭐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뭐 워낙 뭐 여러분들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용도들이 많아서 저게 무슨 분위기 잡는데 뭔 소용이 있냐. 네. 아무래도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재밌는 얘기도 할 수 있고 하는데 좀 약간 대화가 떨어진다고 하거나 할 때 이제 자기만의 독창적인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또 이제 할 수가 있는데, 네. 오늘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불러서 귀를 파주시고 좀 잘 들으라고, 네, 그렇게 잠깐 그런 소품으로도 쓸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아, 또 있습니다.
목걸이, 네. 이거는 제가 빼먹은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여행 가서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필요하지만 펜션에 가도 있을 것 같은데 없는 제품이죠. 예, 빨래에서 말기도 하고 요걸 가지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등을 단다거나 등을 이렇게 등걸로 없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등을 나무에 끝매달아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요거는 뭐 여러분들 그 세탁소에 옷 한번 맡기면 한 번씩 꼭 딸려오죠. 예, 버리지 마시고 여행 가시도 꼭 챙겨가서 하면은 언제든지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대여섯 개씩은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